회장님, 조그만 돌멩이 하나만 주실 수 있어요? 이, 이게 철조망이 보여가지고.
이나 성불이 네, 교란한다고. 뭐야, 근데 아까 그 뭐 distraction 된다고.
아, 다 낮춘 거야, 이거. 꺼, 아, 꺼, 꺼버려.
아이?
요, 요 앞에 가서 먹으면 돼.
알았어, 여기.
요 앞에 가서.
여기서 드시면 되지.
웬 바보가 지나가네요.
그러니까 저쪽에서.
괜찮아.
코너를 찍었어야 되는데.
맛있어.
막내가 너 아까
마지막에 맛있다.
제일 마지막이라고?
머리는 좀 나서 왔는데.
너 어쩌고 안 차가운데 뭐.
그 고구마 튀김 되지.
어, 아 여기 여기 여기.
찍는다고. 회장님.
야, 이거 뜨겁다 너.
너 못 받았어 아까?
야, 케첩?
케첩 안에 있어, 안에.
케첩 안에 있대.
안에 있어. 토마토 소스 안에 있어.
잘 들어, 뜨거. 가자. 어, 저기 있구나.
오야, 쫓아가다 피했어. 너무 세가지고. 이거 유튜브에 나오는.
형님 다 드시래요.
네? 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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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대박.
스코어는 안 나오니까 지금 이기고 있다고 이렇게 로그를 말을 넣어.
원.
다음번에 날 잡고 제가 다음번에 해설 옆에서 같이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재밌게 이렇게 날 잡고 한번 하면 되겠네.
아, 그러니까. 그럽시다.
정말 예쁘다.
아, 맛있다 이거.
감사합니다.
마스크 안에도 고기 많이 갖다 놨어.
아, 진짜요?
네, 소세지 있어, 소세지도.
아우. 여기는 한국 동생이 있었습니다.
아, 왜 끝났어? 졌구나?